안녕하세요. 저는 풍박사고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스터 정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저기 오래간만에 뵙습니다.
예.
사실 제가 이제 오늘 발제는 제가 했는데요.
음,
어, 다른 건 아니고 챗지피티라는 게 나와서 세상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음, 음. <laughs> 글쎄 말이에요.
그래서 왜 이렇게 난리가 나는지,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 이런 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예, 예.
어, 일단은 챗지피티에 대해 못 들어보셨죠? 미스터 정희님.
뭐, 완전히 못 들어본 건 아닌데, 뭔지 이름만 들어봤어요.
예. 아, 예.
나머지는 내용은 잘 모르고.
어, 일단은 그 제가 이제 과학을 전공한 과학자로서 얘기를 드리자면 기존의 에이아이와 이 지피티라고 하는 거의 차이를 일단 얘기를 좀 할게요.
음, 예. 아, 예.
일반적인 에이아이는 이제 에이아이 알고리즘에 의해 학습된 걸로 이렇게 학습하는 건데, 이 지피티는 초거대 인공지능이라고 불려지는 시스템의 약자가 지피티입니다.
예.
예.
아,
그래서 이 파라미터라고 하는 게 이제 인공지능을 구성하는 작은 단위예요. 사람으로 보자면 뉴런이죠.
음,
근데 이제 몇 쪽의 뉴런이 합쳐져서 사람의 뇌가 된다고 하죠.
음,
근데 그거만큼 몇 천억 개의 그런 그 파라미터, 뉴런에 해당하는 노드를 만들어서 학습을 시킨 시스템을 지피티라고 합니다.
예. 음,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피티는 오픈 에이아이라고 하는 회사에서 개발을 했는데, 사실은 이걸 이제 주도한 사람이 사실 앨런 머스크예요.
음, 예.
예. 근데 이제 앨런 머스크하고 여기가 이제 박치고 싸워가지고 중간에 이제 얘가 그냥 있을 수 없으니까 마이크로소프트를 끌어들입니다.
예. 누가요? 둘 중에 어느 쪽이?
그 당연히 이제 원래 이 오픈 에이아이를 만들었던 사람, 일론 머스크 말고.
아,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엠에스를 끌어들여서 엠에스에 거대한 투자를 받으면서 저기를 그 이 앨런 머스크를 잘라버립니다.
아, 그전에는 최대 투자자가 일론 머스크였는데, 음.
예, 앨런 머스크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얘기한 것처럼 마이크로소프트의 대다, 대단히 자본을 투입받아서 이제 지피티 쓰리를 완성하면서 사실은 이제 세간에 많이 알려지게 됐어요.
그럼 one two도 있었다는 얘기예요?
예, 그렇죠.
one two는 어떤 거죠?
당연히 이제 지피티 원은 거의 뭐 그 학부 수준 혹은 아니면 대학원생 수준의 초보적인, 예, 초보적인 것이었고, 이걸로 이제 스타트업을 만든 게 지피티 원이고요.
음, 그냥 논문 수준. 아, 아,
그 다음에 이제 이것만 갖고 안 되니까 이제 거대 시스템, 그러니까 그 거대 시스템을 유지하려면 엄청나게 많은 그 데이터를 정리해 놓고 그걸 담을 수 있는 엄청난 크기의 서버가 필요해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 투자를 일론 머스크한테 받아서 지피티 투를 만듭니다. 예.
아, 그, 그리고 쉽게 해서 지피, 앨런 머스크 표 지피투, 투, 엠에스 표 지피 쓰리가 나온 거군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게 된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역사가 그렇게 되고요.
예.
오픈 에이아이 쪽에서는 이 지피티만 만든 게 아니고 지피티와 유사한 여러 가지 그 알고리즘을 많이 발표했어요.
예.
예를 들면 사람의 음성을 자동으로 인식해서 자막으로 바꿔주는 시스템이라든가 여러 가지 것들을 많이 만들었죠.
어.
그 중에 이제 또 한 유명했던 게 뭐냐면 달리, 달리라고 하는 이미지 생성 에이아이를 만들었어요.
아, 달리면은 그 유명한 그 화, 맞아, 화가.
예, 살바도르 달리. 예, 살바도르.
그게 사실 요즘 살바도르 살바도르 달리가 뭘로 유명하냐?
예,
그 종, 종이의 집인가?
예, 그쵸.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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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죠.
그 종이의 집에 그 가면이 살바도르 달리 가면이다.
예, 예, 나가지고.
그 코스튬 이렇게 나가지고. 그 사람이 아주 전설적인 미술가로 근데 현대 미술가로.
예, 예, 현대미술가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주로 했던 게 지금 초현실적인 작품들을 많이 냈어요. 예를 들어 보면 녹아버린 시간이라든가 유명한 작품들이 많이 있죠.
아, 음, 저도 그건 봤, 봤습니다.
예.
인터넷으로.
예, 그래서 살바도르 달리의 이름을 딴 달리라고 하는 인공지능을 만들었어요.
음,
이게 이제 얼마나 이제 대단한 거냐 하면 이제 얘기한 것처럼 얼마 전에 그 사람의 대회에 나와가지고 <laughs> 우승을 한 미드저니라는 사이트에서 이제 그거를 만들어서 했는데 이제 그거의 기초 알고리즘이 사실은 이 달리 거예요.
음, 음, 아,
예, 그래서 이 얘기한 것처럼 여러 가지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요즘에 갑자기 챗 지피티라는 걸 내놨습니다.
음,
그래서 기존에 있는 지피티랑 이 챗 지피티의 차이가 뭐냐?
예,
전에는 지피티라고 하는 건 전문가들만 사용하는 인공지능이었어요. 대단히 좋은 건 아는데,
음. 좀 복잡한가요, 사용하기?
예, 사용하기 당연히 복잡하죠.
어,
프로그램을 짜야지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인은 쓸 수 없죠.
음, 예,
그런데 얘가 이제 챗 지피티라는 걸 내놓으면서 일반인도 그 지피티에다가 간단하게 말로 명령을 하면 원하는 작업을 할 수 있는, 예, 예, 문장을 적어 입력을 하면 그 문장을 얘가 이해해서 그거에 대한 답을 줘요.
어, 간단한 단어 몇 장 적으면, 어, 음,
이런 시스템을 일반인이 아무나 지피티를 쉽게 쓸 수 있는 방법으로 나온 게 바로 챗 지피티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음, 아,
그런데 왜 이 챗 지피티가 난리가 나느냐?
음,
지금 이것 때문에 구글이 적색 경보를 날리고 난리가 났습니다.
예, 예,
왜 그런지에 대해서 사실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전에 이제 배경 설명과 관련해서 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예, 음,
사실 우리 미스터 정희님은 이제 군사, 그러니까 세계 정세에 대한 정치 해석 뭐 이런 데도 조예가 깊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거대 자본들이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이름 하에 전 세계를 지배할 계획을 세웠다고 얘기를 하던데요.
예, 예, 맞습니다.
관련해서 한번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예, 사실 뭐, 내용은 간단하죠. 음, 팔리는 물건에 왜 물건이 팔리냐 이거죠.
네.
그것은 소비자의 욕구를 아, 정확하게 맞추고 소비자가 원하는 물건을 내놓기 때문에 팔리는 거라고 합니다.
네. 예. 그쵸.
음, 근데 그 방식이란 게 지금까지는 소비자가 직접 어, 뭐, 예를 들어 맛있는 거 먹고 싶으면 맛있는 거 주고, 뭐, 단 거 먹고 싶으면 단 거 주고, 매운 거 먹고 싶으면 매운 거 주고, 매운 거 주고, 이런 거랑 했단 말이에요.
예.
근데 사람이라는 것은 매운 거 먹다 보면 단 걸 먹고 싶어 하는 경우도 있고, 뭐, 단 거 먹게 되면 뭐, 짠 걸 먹고 싶어 하는 경우도 이런 경우 있잖아요.
예. 예.
이것이 그, 그냥은 일- 전- 전에까지는 이제 그걸 어떻게 미리 알겠냐면은, 이제는 이 컴퓨터가 발전하고 인공지능이 발전하니까 그걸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한 거예요.
예. 예. 예.
이것을 엄청나게 데이터화 시키고 그 연구해 버리면은 그 사람들의 소비 패턴을 개개인 단위로 미리미리 알 수 있다.
아, 예.
그런 거를, 그러니까 그런 시스템을 구축해 놓으면 사실은 그, 이- 그, 그 시스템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 회사가 완전히 시장을 지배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어,
전 세계, 사실상 전 세계 시장을, 전 세계 사람들의 데이터를 축적시켜서 바로 그것이 사실 사 차 산업혁명의 실체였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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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완전히 몇몇 회사가 전 세계 경제를 완전히 지배하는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다른 회사들은 아예 물건이 팔리지 않으니까 살아남을 수 없고 몇몇 회사가 완전히 전 세계 경제를 독점하는 그 자체가 사실 세계를 지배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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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십오 년부터 시작됐다는 얘기가 있던데 그거에 대해서도 좀.
예, 저도 그래서 나도 깜짝 놀란 거예요. 이거를, 그걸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결국 데이터를 축적하는 건데, 이 데이터 축적이 끝나서 이제 그 뭐, 발동하는 게 뭐, <laughs> 내가 뭐 제일 충격받던 게 그거예요.
예.
앞으로 이거 하는데 사 년 남았다.
어, 예.
어? 그, 그 유튜브에서 그거 한참 강의한 다음에, 그, 그래서 어, 사 년, 아직 사 년밖에 안 남았네?
예. 예. 예.
하고 근데 그게 삼 년 전 유튜브인 거야. <laughs> 아, 그러니까 내년부터 시작되는 거야?
예. 예.
<laughs> 그게 언제냐, 이천이십 년. 그, 그게 대략 이천십구 년 본 동영상이었으니까.
어.
<laughs> 황당한 거야.
예.
사 년 남았다 했는데 삼 년 전 동영상인 거야.
예.
<laughs> 근데 실제로 그 특히 이제 이게 그 사람 말이 허언이 아닌 게 상당히 많은 프로젝트들이 이천이십 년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었던 거예요, 당시에.
예. 예, 예.
예. 그리고 무엇보다 이거는 뭐 여담이지만은 충격받은 게 로마 카톨릭이 이천이십 년도에 세계 종교를 통합하려는 어떤 회의 같은 거를 개최하려고 했다는 그런 주장이 있는 거예요.
예. 어. 어. 예, 예.
음. 그래서 만약에 그 사람들 생각대로만 됐으면 이천이십 년도에 진정한 사 차 산업혁명이 시작되고 완전히 전 세계 경제는 몇몇에 의해서 완전히 통제되는 그런 엄청난 통제 사회로 갈 가능성이 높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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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그 계획대로 안 됐죠?
예. 그렇죠.
그거에 대한 얘기도 좀.
예, 그게 바로 핵심이에요. 코로나가 그때 터져버린 거예요.
아, 예.
정확히 이천십구 년도에 시작된 이 코로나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일반 사람들의 생활 패턴이 완전히 다 바뀌어버린 거예요.
예. 예. 예.
그때 말한 뉴 노멀이라는 단어가 나왔을 정도로 이것은 사실은 코로나에 맞는 생활 방식을 서로 추구해서 그 괜히 이게 그 뭐 집 밖에 못 나간다고 울적하지 말고 <laughs> 괜히 그래가지고 뭐 자꾸 술 마시고 <laughs> 그런 거 자꾸 늘어나고 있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새로운 생활에 어?
예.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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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적응 좀 해라라는 말로 했지만 이것이 사 차 산업에 있어서는 재앙을 준 게 기존의 계속 정착되고 있는, 사실은 이 코로나 이전의 생활은, 코로나 되기 이전의 생활은 사실 수천 년 동안 되었던, 어떻게 보면 표현하면 수천 년 됐던 아주 일반적인 일상생활이었어요.
적응을 해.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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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사 차 산업혁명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그렇게 변하지 않는 기존의 패턴을 우리가 먼저 다 연구해가지고 그 패턴을 연구해서 미리 소비 성향 같은 거 알아내가지고 먼저 선점해버리면 완전히 쭉 앞으로 생활을 지배할 수 거라 생각했는데, 이 코로나를 통해서 뉴노멀, 말 그대로 생활 자체가 패턴이 바뀌어버리니까 애초에 예측이라는 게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음, 했는데, 예, 예. 아, 그동안 쌓아왔던 모든 데이터가 다 쓸모없게 돼버렸다는 거죠.
음. 그렇죠. 예.
예.
대표적인 게 뭡니까? 바로 한류 드라마.
예. 아, 예,
그 전까지 누가 그렇게 하, 한국 드라마, 물론 이- 일본에서 뭐 겨울에 이미 몇 년 전부터, 거의 십 년 전부터 겨울 연간이 뭐 인기가 있었지만, 다른 나라, 어, 누가 그렇게 한국 드라마 보고 영화 봤겠냐 했는데, 정작 그 코로나가 핵심 역할을 했다.
예, 어, 겨울 연간이, 예, 예,
사람들이 할 게 없으니까 다른 나라인데 맨날 지겨운 미국 드라마, 영국, 일본 드라마, <laughs> 어?
<laughs>
가게 갈까 프랑스인데 뭐 새로운 거 없나 찾는데, 어, 맞아, 지금 한국에 있네?
어,
해가지고 그 한마디로 드라마 패턴이 싹 바뀐 거예요.
예, 예.